네, 안녕하십니까. 낮에는 주식으로, 밤에는 코인으로 수익 내고 있는 코주부 이박사입니다. 자, 오늘 매매 잘 하고 계셨나요? <clears throat> 우리 오늘 같은 경우에 만기일이기도 좀 하고요. 여러 가지 어떤 정치적인 변수도 좀 있고 해서 아마 전강후약의 어떤 흐름으로 좀 흘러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쪽 우리 무료방에다가 요 흐름들 이렇게 체크해서 올려드렸거든요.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한 번씩 보시면서 여러분들 매매 진행하시면 그래도 이제 전반적인 어떤 흐름들 체크해 가시면서 매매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오늘 중요사항 우리 원포인트 잠깐 한번 좀 체크해 보고요. 그리고 나서 오늘 준비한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러우종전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다라고 하는 이슈가 계속 나오고 있죠. 그런데 조심하셔야 돼요. 한 가지 우려 섞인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죠. 뭐예요? 이 트럼프가요, 여러분. 응? 과연 이 재건 사업을 정말 사이좋게 나눠주겠냐 이거예요. 이 수익성이 높은 사업을 자기네들 자국 기업이 아닌 외국 기업에다가 주겠느냐 이거예요. 이 우려 섞인 목소리가 슬슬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과연 얼마만큼 참여를 하고 또 얼마만큼의 이 공사를 진행을 하게 될지, 그런 어떤 좀 변동성이 조금 작용을 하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이슈들도 좀 나오고 있고요. 자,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가 되면서 트럼프 미국 경기 침체 없다. 뭐 니네들 무슨 소리 하는 거냐. 셧다운? 야, 그런 거 없어. 이렇게 발언을 하면서 우려를 완화시키고 있죠. 그죠? 그러면서 뭐라 그랬어요? 나는 대통령 급여를 받지 않는다. 얼마라 그러더라고. 얼마라 그랬죠? 뭐 8억인가 10억인가 되죠. 연봉으로. 근데 그거 안 받는다. 13억인가요? 뭐 아무튼 나는 그거 받지도 않고 있다. 야, 근데 뭐 워낙에 뭐 돈이 많으니까. 그죠? <laughs> 근데 어쨌든 간에 이 트럼프가 이러한 발언들을 통해 가지고 지금 현재 이 미증시에서도 기술주들의 저점 매수세가 좀 들어왔다라고 하는 점이 있어요. 자, 오늘 조금 체크를 해야 되는 것 중에 한 가지가요. 바로 이 반도체 LPDDR이에요. 소캠이라고 하죠. 개인용, 개인들이 들고 다니는 디바이스에 AI 관련되어 있는 저용량, 저전력 DDR 요 5, 그죠? 요게 이제 지금 상승 이후에 어제 대체적으로 좋은 상승들이 나왔거든요. 지금 눌림이 발생을 하고 있다. 단기 눌림이에요.
이럴 때 들어가셔야 됩니다. 자, 올라갈 때 따라 들어가지 마시라 그랬죠. 올라갈 때 따라 들어가지 마시고 여기에서 단기적으로 조정이 나올 때 이런 자리를 공략을 하셔야 된다. 그래야지 그 다음 상승분을 다 수익을 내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 부분 반드시 좀 체크를 해 놓으셔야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잠시 후에는 제가 정말 여러분들 너무 기초학습이 안 되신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원래는 저희 함께 공부하시는 분들만 보는 곳인데 이 네이버 카페예요. 이거 무료로 큰 마음 먹고 공개하겠습니다. 들어오셔가지고 보세요. 제가 잠시 후에 보여드릴게요. 요거 영상 끝까지 보시게 되면 제가 요 카페 보여드릴 테니까 오셔서 공부하시기 바래요. 무료로 강의 다 열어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너스 종목까지도 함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참여하시고요. 자, 좋아요하고 구독 한 번씩 여러분 부탁드릴게요. 구독자 1200명에서 늘지가 않고 있어요. 보시는 분들은 한 번씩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오늘 준비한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에이팩트 가지고 왔어요. 이거 놓치시지 마시라 그랬잖아요. 여러분 제가 이거 영상 올려드렸죠. 그죠? 여러분 이거는 공짜입니다. 이거 놓치시면 안 됩니다. 요때서부터 제가 작년 12월 초서부터 기억나실 거예요. 크리스마스 전까지 계속 말씀드렸어요. 크리스마스 때가 아마 요때였을 겁니다. 자, 뭐라 그랬어요? 여러분 자리 나왔어요. 여러분 이 자리 나왔습니다. 이거 들어가셔야 돼요. 이거 안 들어가시면 후회하실 겁니다. 라고 말씀을 드려서 이렇게까지 상승이 나왔던 애예요. 자, 그런데 지금 다시 가지고 온 이유는, 자, 상승 이후에 조정과 지금 장기적인 쌍바닥을 만들어 놨죠. 그리고 상단에 뭐가 있어요? 요 중요한 라인. 제가 라인을 아예 체크를 해드릴게요. 자, 요 자리에요, 여러분. 중요 라인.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예요. 이거는요, 여러분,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입니다. 네? 에이팩트. 얘도요, 여러분, 이 관련, 그러니까 DDR5라던가 LPDDR 기판에 관련되어 있는 제품을 개발을 했던 이력을 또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제2의 HBM이라고 하죠. 제2의 HBM. 뭐예요? 소캠이에요, 소캠. 소캠을 상용화를 시키겠다라고 하는, 그러니까 개인용 AI라던가 슈퍼컴 메모리에 들어가는 소캠이죠. 거기에 관련 제품들을 개발을 한 이력을 가지고 있는 애들이 에이팩트예요. 지금 소캠 이슈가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얘는 상승을 일단은 이슈 가지고서라도 상승을 할 수밖에 없고요.
그죠? 그리고 지금 얘 재무를 한번 볼게요. 대체적으로 비슷한 흐름들이 나오는데 얘도 23년에 적자, 24년에 컨센 적자 나왔죠. 그죠? 적자였어요. 아, 그래서 얘가 참 불안하다, 불안하다. 근데 다만 부채 비율도 높기는 한데 증가세에 있기 때문에 얘네들이 조정을 이렇게 받은 거예요. 보세요. 얼마였어요? 7,200원짜리가 1,700원 왔어요. 7,200원짜리가 1,700원 왔다고. 여러분, 이거는요, 이거 어떻게 버팁니까, 이거를요? 네? 아마 이 상단에 들어가셨던 분들요, 지금 막 난리도 아닐 거예요. 이거 막 꼴도 보기 싫을 거예요, 아마. 그죠? 그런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모아왔어요. 그죠? 모아와서 올리면서 올리면서 털었어요. 그죠? 올리면서 턴 거예요, 요 자리들이. 그죠? 그리고 나서 설거지까지 완벽하게 끝내고 나서 여기에서부터 다시 시작이 된 거예요. 자, 그러면 요 자리죠. 요 자리서부터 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이렇게 얼마예요? 6,000원짜리가 1,700원 왔어요. 많이 빠졌죠. 자, 그런데 아니 왜 1,700원까지만 빼? 어? 왜 여기 1,700원까지만 빼냐고요? 더 빼지. 완전히 최저점을 찍어버렸죠. 그죠? 아, 여기가 저점일 거야. 여기가 저점일 거야. 여기가 저점일 거야. 여기가 저점일 거야 했는데 다 하락을 시키고 완전히 최저점까지 빠졌어요. 여러분, 이러면요, 이 앞전에 저점이 없잖아요. 여기에 저점이 없지 않습니까? 여기에. 그죠? 그러면 여기에서 다 도망 나갔어야 돼요. 어느 라인 깨졌을 때, 요 라인 깨졌을 때, 여기 깨졌을 때, 요 라인 여기서, 여기에서요, 다 도망 나갔어야 된다고요. 여기에서. 라인 한번 그어볼게요. 여기. 그죠? 자, 여기 이거 이탈될 때요, 다 도망갔어야 된다고. 여러분 도망 안 가시겠어요? 이전에 여기까지 빠진 적이 없는데 최저점 자리가 여긴데 여기가 지금 여기서 깨졌잖아요. 이렇게. 그러면요, 여러분, 이거요, 거래량 이렇게 실리면서 다 도망갔어야 돼요. 이렇게 빠진다고. 응? 겁먹고서 다 나갔어야 되는데 나가는 물량이 없죠? 그러니까 어떻게 한 거야? 아, 더 이상 파는 사람들 없네. 아, 만약에 있어도 있는 사람들은 뭐예요? 열성 팬들이에요. 열성 팬. 에이팩트의 열성. 어? 그러니까 어떻게 한 겁니까? 우상향으로 싹 돌려놓았죠. 이렇게. 그러면서 올라가면서 거래량이 동반이 되었어요. 그러면 마찬가지로 이 추세를 이탈을 시키게 되는 이 자리에서는, 이 자리에서 나왔어야 되죠? 안 나오잖아요. 지금 물량 다 잠겨 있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리고 나서 중요한 자리에서 지금 지지가 나오면서 돌아나가는 중이다. 이렇게 돌아나가는 중이죠. 그리고 상단에 21선 기다리고 있고, 그죠? 이거 터치하러 가야 돼요? 안 가야 돼요? 터치하러 무조건 가야 된다. 기술적으로 볼 때 그렇단 얘기예요. 자, 그러면 얘가요, 여러분. 지금 현재 시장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 유통 주식수는 얼마예요? 1800만 주예요. 여기 500, 여기 600, 여기 1800이에요. 여기에서 한 바퀴가 다 돌았어요. 여기에서. 뭐예요? 계좌 바꿔 태운 거죠? 그죠? 계좌 바꿔 태운 거예요. 이거 여러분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놓치지 마세요. 예? 아시겠죠? 이런 종목들은 여러분 반드시 대응을 해보셔야 되는 거예요. 이미 실적이 안 좋았던 것들에 대해서는 선반영을 받았어요. 그리고 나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점 라인에서 공략이 가능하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지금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잖아요. 아니, 유통 주식수가 뭔데? 아니, 거래량은 어떻게 계산해야 되는데? 도대체 이 추세는 어떻게 깨지는 거고 왜 여기에서 물량이 나왔어야 되는데? 이런 기본적인 것들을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다라는 거예요. 정말 너무 많아요. 자동 매도는 어떻게 하는 건데? 스탑 로스 어떻게 거는 건데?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다. 그래서 제가 이거 오픈하는 겁니다. 이거 제가 운영하고 있는 카페거든요, 여러분. 비공개 카페예요. 진짜 공부 열심히 하시는 분들한테만 와서 공부하세요 라고 해서 제가 링크를 전달해 드리는 카페인데, 여기에 보시면 무료 강의란이 있어요. 게시판이. 무료 강의 안에 딱 들어가시게 되면 총 21강의로 제가 만들어 놨습니다. 일부만 캡처해 온 거예요. 한 강의당 30분에서 40분 정도가 돼요. 이 강의를 꼭 다 보셔라. 무료다. 무료 강의로 열어놨습니다. 자, 보시면 손절은 어떻게 해야 되고, 시장가 속임수, 무슨 속임수에 속지 말아야 되고, 물린 종목은 어떤 식으로 탈출을 해야 되고, 세력들이 차비를 주는 캔들은 무엇인지, 그죠? 이러한 것들을 여러분들 공부를 하시면서 매매를 진행을 하시라. 그러면 종목을 바라보는 시각이 완전히 달라질 거다. 그래서 여러분 요 번호입니다. 2296-8776번으로 보너스라고 남겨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방 링크 하고요. 그리고 조금 전에 보셨던 카페 링크를 문자로 다 보내드릴 테니까 클릭하시고 나서 들어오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나서 한 강의씩, 하루에 한 두 강의씩만 보세요. 출근할 때 한번 하나 보시고 퇴근할 때 하나 보세요. 그러면요, 여러분들 차트 보는 눈이요, 완전히 달라진다니까요. 차트는 볼 수밖에 없어요.
이슈야 검색해 보시면 나오는 거고. 그죠? 2296-8776번으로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 이거 이날 제가 막 사라고 그렇게 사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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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자리에서도 사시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지금도 똑같은 자리 또 만들어졌죠? 그죠? 위에 칸 아래 칸 물천 자리. 그죠? 여기에서만 매수했어도 다 수익 냈습니다. 다 수익 냈어요. 이번에 또 자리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서부터는 요 매매 패턴은요, 카페에 가면 또 있어요. 들어가셔갖고 꼭 보시고요. 여기에 해당되는 제가 종목 하나를 보너스 종목으로 드릴게요. 아시겠죠? 꼭 매수해 놓으세요. 일단은 한 달간의 기름값 챙겨가고 나서 시작하자. 아시겠죠? 요거 보너스 종목을 하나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 저는요 300%, 500% 이런 거 못해요. 저는 뭐예요? 30%짜리 10개, 뭐 5개, 20%짜리 10개 요 정도는 제가 수익 내거든요. 여러분 10%짜리 10개만 수익 내셔도요 한 달이면 100%예요. 무시 못합니다. 5%짜리 10개만 수익 내도 한 달에 50%예요. 이거 무시 못한다니까요 여러분. 수익 내실 수 있는 보너스 좀 보내드릴 테니까 꼭 매수해 놓으세요. 자, 지금서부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서부터 보너스 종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테니까 잘 들으세요 여러분. 반드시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100만 원이라도 매수해 놓으세요. 자, 어떤 섹터냐 그러면, 어떤 이슈를 가지고 있는 종목이냐 그러면, 여러분 이제 최근에 HLB 이슈도 아시고, 그죠? 에이프로젠 이슈도 아실 거예요. 그리고 뭐예요? 한미약품 이슈 아시죠? 자, 얘네들이 각각의 치료제를 가져다가 FDA에서 승인을 받으려고 지금 하고 있는데, FDA에서 승인을 해주는 것들 중에 잘 들으세요. 신속 심사 승인이라는 제도가 있어요. 뭐에 대해서 신속하게 심사를 해주느냐? 희귀 질환에 대해서 해줍니다. 희귀가 아니라 희귀예요. 희귀 질환, 희귀 질환에 대해서 빠르게 해주는 거예요. 2022년 기준 총 23건의 신약 승인건이 있었는데 이 중에 18건인가요? 16건인가요? 그래요. 이 16건이 희귀질환 치료제였어요. 그래서 각국에 또는 우리나라에서도 마찬가지고 제약사들이 이 희귀질환 치료제를 개발해내면서 승인을 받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을 하고 있는데 왜 그러느냐? 왜?
승인이 떨어지면요, 독점이 가능해요. 독점이 가능하고요. 얘가 뭐를 된다? 이 건강보험에 적용을 받잖아요. 그러면 이 처방 건수가 늘어난다 이거예요. 처방 건수가. 그죠? 엄청나게 뭐예요? 높은 수익성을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대형 제약사들 지금 MBC, KBS에서 다 뉴스에 나왔던 내용입니다. 지금 엄청나게 개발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게 지금 승인, 임상 관련되어 있는 승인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임상이 거의 종료에 임박한 종목이 하나가 있거든요. 근데 얘가 우리가 여러분 이런 이슈만 있다라고 해서 매매하나요? 이슈 하나만 가지고 우리 매매 안 하잖아요. 그죠? 뭐예요? 저는 이 무조건 어떠한 이슈가 한 가지가 있으면 여기에 플러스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들어갈 자리, 올라갈 때 따라 들어가는 게 아니라 눌리는 자리 우리가 매매하죠. 눌리는 자리. 그게 뭐였어요? 지난주까지 여러분들한테 오픈했던 거 뭐예요? 매매 기법이었죠. 그래서 위에 칸, 아래 칸 동시에 물찬 자리에서 매수하라 그랬죠. 요렇게 요 제 차트 보시면 요렇게 있잖아요. 그죠? 여기에서 물찬 자리에서 우리가 매수를 했단 말이에요. 요렇게 요런 자리들. 그죠? 혼자 물차 있는 데선 안 했고 여기에 지금 해당이 얘가 딱 된 거예요. 대박이다. 얘는 최소 30% 먹습니다. 아무리 못해도 30%가 뭐예요? 그런데 욕심 크게 내지 마시고 일확천금 안 됩니다. 예? 100만 원만 딱 매수해놓고 30%에서 전량 다 매도하자. 자, 저는요 200%, 500%, 템버거 이런 거 할 줄 몰라요. 그냥 한 달에 30%짜리 30%짜리 10개. 자, 20%짜리 15개. 요 정도는 제가 무난하게 수익 냅니다. 우리 옆에 지금 인증 나오는 거 보세요. 그죠? 자, 요 종목인데, 자, 보세요. 어떤 매매 패턴이었냐면 요거예요. 자, 보세요. 우리 넥스틸 이 방에서 들어갔죠? 이 방에서 여러분들 제가 넥스틸, 자, 보여드릴게요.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여러분. 우리 인증 나온 건데, 이거 인증 말고요. 이렇게, 여기 있죠? 요거 넥스틸이었고요. 그죠? 요거 휴스틸이었습니다. 그죠? 둘 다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갔죠. 둘 다. 이렇게 갔단 말이에요. 넥스틸, 얘 휴스틸. 그죠? 이렇게 간 종목이에요. 그죠? 얘가 휴스틸이었고 얘가 넥스틸이었죠. 이거 다 간다라고 해서 제가 이 방에서 보너스로 여러분들께 드리면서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죠. 자, 보세요. 왜 드렸었냐면 요거예요.
자, 눈 크게 뜨고 잘 보세요. 위에 칸하고 아래 칸에 동시에 물찬 자리에서만 매수하는 거예요. 동시에 물찬 자리, 동시에 물찬 자리, 동시에 물찬 자리, 동시에 물찬 자리. 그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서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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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자리가 나왔던 거예요. 단기로 무조건 올라간다. 단기로. 어? 단기로. 여러분 이거 상한가 캔들이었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얘를 이 자리에서 들어간 거예요. 맞죠? 그래서 이거 다 수익 낸 거죠. 자, 다음 뭐예요? 휴스틸도 한번 볼게요. 휴스틸, 얘는 지금 휴스틸이에요. 자, 보세요, 여러분. 두 군데가 동시에 물차는 자리였잖아요. 두 군데 동시에 물차는 자리. 두 군데 동시에 물차는 자리. 요 자리였죠. 그죠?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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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그죠? 다 수익 났습니다. 다 수익 냈어요. 그죠? 그래서 휴스틸도 요 자리에 대한 괴리율이 얼마 차이가 안 났을 때 진입을 한 거예요. 맞죠? 자, 하나 더 애니능률. 애니능률이에요. 얘도 보세요, 여러분. 자, 차트 조금만 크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동시에 물찬 자리, 혼자 물찬 자리에서는 안 들어간다니까요. 그죠? 물찬 자리, 물찬 자리, 물찬 자리. 다 수익 내는 겁니다. 다 이렇게. 이렇게. 다음 에어레인 보세요. 에어레인 신규 상장 종목에도 먹힌다 그랬죠. 그죠? 에어레인 최근에 동시에 물 찼죠? 물 찼죠? 물 찼죠? 물 찼죠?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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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다 올라갑니다. 다 올라가요. 그래서 제가 200%, 300%는 저는 모르겠는데 30%, 25% 이런 거는 여러분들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려요. 왜? 이 매매 패턴으로 잡아버리면은요, 정말 편안하게 빠르게 수익을 낼 수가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파이버 프로였죠. 파이버 프로. 그죠? 야, 여러분 이거 공짜네요. 공짜네요. 물찬 자리 매수. 혼자 물찬 자리에선 매수하는 거 아니라니까요. 혼자 물찬 자리에선 매수 안 한다니까요. 그죠? 혼자 물찬 자리에선 매수 안 해요. 그죠? 근데 여기 물 찼었죠. 그죠? 그러면 여기 매수. 매수. 여기 매수. 그죠? 다 수익 난다니까요. 다 이렇게. 여러분. 이 매매 패턴이요, 여러분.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으세요? 아니요. 이거요, 여러분. 엄청나게 제가 수식 바꿔가면서 다 검증을 한 거예요. 제가 이걸로 정말, 예, 차도 사고 집도 사고 다 했습니다. 이거 찾아냈을 때요, 정말 얼마나 행복했는지 아세요, 여러분? 어. 여기에 해당되어 있는 보너스 종목을 드릴 거예요. 근데 얘는 이러한 이슈까지 있다 이겁니다. 이 이슈까지 가지고 있어요. 거기에다가 동시에 지금 물이 찼다. 들어갈 거다.
100만 원이라도 매수해 놓으셔라. 30%만 먹고 빠지자. 물론 이슈는 보통 이슈가 아닌데 분명히 상승 나올 겁니다. 아시겠죠? 이거 이 종목에 이 방에다가도 다시 드릴 거예요. 우리 지금 여러분들 계속 수익 내잖아요. 이렇게. 여러분들도 이렇게 수익 내실 수 있다니까. 이거 다 그 방법으로 잡은 거예요. 아시겠죠? 자, 마지막으로 말씀드립니다. 지금 방송 이 화면에 보이는 요 번호 있죠? 2296-8776번이에요. 이 번호로 여러분들 보너스라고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분들께 보너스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보너스 종목 100만 원이라도 한번 매수해 보세요. 아시겠죠? 조만간에 단기적으로 딱 30%만 먹고 빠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의도 코주부 이박사였습니다.